네, 안녕하세요. 케이비에스 개그우먼 조승희입니다. 저희 러빙핸즈에서 이번에 또 아주 재밌고, 네, 알찬 프로젝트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이천이십 걷기 대회인데요. 저희 러빙핸즈와 그리고 페이코인이 함께하는 프로젝트입니다. 어, 전국에 있는 어느 곳이나 그리고 또 누구나 약 오 킬로미터 정도만 걸으신 후에 이것을 인증해 주시면 저희가, 어, 많은 청소년들에게 조금 힘과 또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를 좀 마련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한 아주 즐거운 프로젝트고요. 저희 러빙핸즈 홈페이지에 자세한 내용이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. 참가비가 제가 알기로는 삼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요. 이 삼만 원만 지급하시면, 어, 여러분들께 저희가 기념품과 함께 페이코인으로 이만 원이나 다시 좀 payback을 하니까 어떤 그 좀 남는 장사가 <laughs> 아닐까 어떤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 해보고요. 그것과 함께 건강도 챙길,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프로젝트입니다. 어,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월 십팔일까지 약 열흘간 진행이 되고요. 저도 그 첫날입니다. 십일월 팔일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걸어볼 예정이거든요. 많은 관심과 또 참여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